아니 잠깐만.
아, 이게 그러니까 둘, 또 이렇게 둘 중에 한 명이야? 아니 차라리, 아니 봐봐. 차라리 이렇게 가시죠. 예, 한 명이라도 안, 안 되면은 그냥 반납. 어때요? 그리고 음식을 한 여덟 개 더 시키자.
나, 나 좋아. 나 진짜 좋아. 음. <laughs> 한 우리 다섯 개밖에 안 해서 아쉬운데.
어떻게 생각하세요? 괜찮아요? 콜? 종대야, 네가 나한테 업혀.
가자. 가자.
이렇게?
지금은 뭐 가위바위보로 하시겠습니까?
아니 이제 가위바위보 하면 안 돼. 아시는데.
아, 알고 계세요?
아, 몰라요?
몰라요? 몰라요?
가위바위보 하실래요? 아니면 저희 선택에 맡기나요? 저희 선택에? 잠시만. 뭐. 빠밤. 하나씩 좀 같이 듣자.
거기 떼주세요.
나도 종대가 만약에 못 먹는다. 안 먹어.
<laughs> 의리를, 의리, 의리를, 의리.
네. 네? 네. 네?